저는 뭐야? 나 어때 이거 옷? 옷 이쁘죠?
어, 나,
와, 옷 진짜 이쁘다. 아, 비켜봐, 춤 좀 추게.
나,
와, 나 내가 스타일 맞게 잘 입혔지?
스타일 맞게 이거 해.
와, 나 어때? 아이돌 된 것 같아. 오, 잘 어울려. 와, 옷 진짜 너무 이쁘다. 완전 내 타입이야.
이야,
진짜 멋있지?
네. 딱 보고 있는데, 아, 살까 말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어, 여기, 여기 춤추고 있다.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와, 진짜 예쁘다.
이거
아, 패싸 하지 마. 아,
뚱님이 다 잡아줄 거라고 알고 있어요.
여기 가야 되겠다. 누구요? 프리님 없어요.
뚱님이야, 뚝.
뚝이요?
네, 뚱님 잘하잖아요.
쟤 한참 안 오지 않았어?
거의 마을 버스?
음, 음, 초롱 가자, 여기.
어? 그래?
이게 자꾸 반말이? 아주 그냥
요? 반말 아닌데요?
죽여버릴까?
<laughs>
<laughs> 잘 해결되고 있어요? 화이팅.
아, 어느 정도요?
아, 진짜 다행이다. 와, 이거 너무 이뻐. 어, 진짜 완전 너무 이뻐. 완전 멋있어. 내가 확실히 약간 제복
남,
쿠키 밑줄 레코님 어서오세요.
스타일, 정장, 수트 차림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음, 남, 남캐 옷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와, 진짜 너무 멋있어.
저렇게 입고 가야겠다.
진짜 개맛있다.
내일 출근 이렇게 해야겠다.
아, 진짜 너무 멋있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우리 여기 근처 털까요? 아무도 없네요.
그러자.
예, 여기 근처 털게요, 그냥.
아우, 진짜 멋있어.
네.
<laughs>
와, 낙하산 봐. 어, 너무 예쁘다. 음, 너무 좋아.
저요?
너무 좋아.
저요?
너무 좋다고.
나 그냥 예쁘긴 하다, 내 거.
저 구상 집으시면 안 됩니다.
네.
네.
키트는 되잖아요.
아이, 양심적으로 하자,
키트 된다고 했어요.
어, 키트 된다고 하던데요?
양심적으로 좀.
키트 된다고 했는데?
키트요?
네, 의료용 키트.
어, 진짜 키트가 된다고? 그러면 구상 없이 하는 의미가 없지 않아?
키트 된다고요?
차이 클걸요?
진짜로? 피카츄님? 어, 난 당연히 안 될 거라 생각했지. 의미가 없잖아, 그러면.
붕대하고 키트는 된다고 하셔가지고.
아이고, 나, 아, 붕대! 나는 그래서 붕대만 가능한 줄 알았죠? 붕대 키트 가능? 아, 진짜? 그러면 난이도가 너무 쉬워지는 거 아니야? 음, 그래요. 어쨌든 키트만 가능하면 키트 드는 게 낫죠. 뭐 그렇게 주신다 하니까. 어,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네, 한 번에 깰 수 있게 화이팅.
네, 화이팅.
근데 우리 보디 있었어?
음.
보디 있었어? 빨리 깨야 돼, 빨리 깨야 돼, 빨리 깨야 돼.
벌써 탑 텐인가 설마?
빨리 깨야 돼, 빨리 깨야 돼. 보디 있었어? 보디 있었어? <clears throat> 그 발언 뭐요?
탑 텐인가?
그 발언 뭐요? 그 발언 왜? 내 발언이 왜? 근데 그 뭐지? 그 주신 거 미션 성공해도 끝날 때 누를게요. 그 저 첫날이라고 주신 거니까 어, 그 달, 어, 행복하게 시작하라고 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공해도 바로 성공 안 누를게요. 이거는 피카츄님 듣고 있어요? 너무 쉽다고 해서 이제 못 깰 것 같다고요? 어, 뭐 못 깨면 말아야지 뭐. 와, 비상호출.
나이스.
나이스 맞지?
다 했다? 손속도 이밖에 없네. 땅소리.
울려라.
땅소리 울려.
그, 그 다음 가사가 뭐였지? 우, 우리 삶의 뭐였지?
<laughs> 몰라요.
빨리 달래 종소리 울려라. 이거였나? <laughs> 땅소리 울려라.
땅소리, 땅소리 울려. 땅땅,
땅소리. 아, 뭐, 뭔지 기억이 안 나네.
땅소리 울려라.
울려라. 땅소리 울려. 뭔지 기억이 안 난다고.
땅소리 울려라. <laughs>
<laughs> 뭔지 기억이 안 난다고 했잖아.
팔삼제이유엔이님 어서오세요. 칠공공 에스케이와이님 어서오세요.
<laughs>
땅소리 울려. 키트가 안 나온다.
그래도 그 크게 후원을 해주셨는데 성공한다고 바로 성공 눌러버리면 아쉽지 않아? 이렇게 후원해주면서 생색도 내고 좀, 어? 그래야지. 맞잖아. 안 그래? 그러니까 내가 계속, 어, 계속 이 반말하지 마.
몰려. <laughs> 네?
그 내가 계속 올려놓을게요. 성공해도. 뭐 못하면 계속 있는 거고. 대탄 찾습니다.
어, 마이크가 끊겼나 보다.
대탄. 초롱님이 요즘 제 말을 좀 끊거든요. 주의해주세요.
아, 네네네.
주의 많이 해주세요. 아시겠어요?
네.
네. 어, 그걸로 부족해요. <laughs> 여보세요.
네?
네. 안 들리세요?
들리죠? 아, 마이크 끊기나 해서요.
어, 제가 <laughs> 아니 장난 장난인데 장난인데.
계속 그, 그 반말한다고 해서. <laughs> 아, 아, 이, 아, 이게 제가,
아니 반응이 없으니까 민망하잖아. 뭐 이거 없어가지고 대탄 두 개 찾습니다.
음, 확인.
대탄이 안 나와요.
와, 대탄이 진짜 너무 안 나오는데?
네,
네, 쫑냥냥 개마리판 찾아 열
네,
찾아주세요. 열.
네. 붕대만 많이 먹어.
피카츄 지금 바쁜가 봐. 아, 난 오늘 일찍 와줄 줄 알았는데. 아,
그니까 나 일찍 왔는데.
아, 초롱이 일부러 일이라고 일찍 왔는데 브링크랑. 아,
맞아.
아, 이럴 수가.
내일 모레를 위해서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닐까요?
내일 모레요? 지금 퇴근을 안 하신 거죠? <laughs> 내일 모레가 문제가 아니고. 그, 잘 모르시나 본데 우리 피카츄님이 체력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저랑 안 할 때도 혼자 막 합니다. 아는 지인들이랑. 밤새. 모르셨구나. 뭐, 어?
그렇구나. 어,
<laughs> 뿌아!
어,
<laughs> 님들아, 오른쪽 위에
튀,
우와,
보세요. 레드 존에 주...
튀, 튀겨졌다.
이야.
튀겨졌다.
이거 어떻게 살리지? 좀 기다려봐.
튀겨졌다.
어딨어?
튀겨졌다.
살리러 가, 빨리 가까운 사람!
어, 어.
삼, 삼머리님이 가까워요.
<laughs> 삼마리 확인.
아,
아, 어이가 없네. 삼마리 확인. 나 어디까지 얘기했지? 아, 말이 끊겼어 또. 아,
베리.
아니. <laughs>
아, 나 에미사고 들었어. 아, 나 요즘 또 스트레스 받나 봐. 이명 소리가 들리는데? 자꾸.
어떤 인명 소리요?
이게 나 스트레스 받을 때 생기더라고요. 아, 나 요- 요즘 뭐 신경 쓰이는 일이 많은가 봐, 은근히.
아,
아,
살려달라니까 아이템을 먹고 있어요.
네? 아니, 뚜기가 살, 살, 살,
어, 아, 형님이었구나. 초롱님인 줄 알았어.
네?
에? 우리 초롱이가 어쨌다고.
그니까.
아니에요.
우리 초롱이한테 왜 그래요?
착각했어요.
나 억울합니다.
억울할 건 없고.
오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동안의 행실이 문제인 거죠.
그동안 행실도 없는데.
아,
이렇게 감싸주는 척 하면서 뒤통수 한 대 때리고.
형님 감사합니다.
몰려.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제가 대신 말해줬어요.
그래요. 아, 대탄이 안 나와. 에미사고인데 미쳐버리겠네.
어? 차 진행해요.
와,
그쪽으로 차 진행해요.
있죠?
네. 그 브링크님 쪽으로 갈 거예요.
어, 소리 들린다. 오토바이?
지나갔어요?
잡았나요?
아니요.
킬로가 안 뜨는데?
우리도 가야 돼. 차 어딨어, 우리?
차 제가 먹어놨어요.
대탄? 아, 나 팔 배 있는데? 귀여워. 팔 배 필요하신 분.
저요.
저요.
아,
초롱님 드리세요.
브링크님 드세요.
여기 있대, 여기, 여기.
아니에요.
아무나, 아무나 먹어.
초롱님 드리세요.
가까운 사람. 브링크님 드세요, 브링크님. 가까운 사람이 먹어.
네.
음.
그럼 되지. 자, 우리 룰은 가까운 사람.
붕, 붕대 사십 개.
아, 붕대 사십 개가 문제가 아니고 나 진짜 미쳐.
붕대.
나 개머리판도 안 나왔어. 일단 달릴까요? 차가 안 보이니까. 아, 차 있구나.
거기 있었는데?
아, 나 어떡하지? 이 옷 너무 마음에 들어. 나 파란색 진짜 좋아해. 파란색, 보라색 이런 거.
삼머리님 갑시다.
먼저 자리 잡으세요.
아, 삼머리님한테 맡길게요.
아, 가을님 어서와요. 저녁 언제 하시? 이상하다. 저녁 할 때 된 것 같은데.
최대한 오래 살아남아, 최대한.
존버 존버.
내가 이거 모자랑 벗고 다시 쳐줄게. 이게, 잠깐만.
무전기.
여기가 내부에서는 이게 전체 샷이 잘 안 나와. 아, 저 사람인데? 나중에 로비에서 쳐줄게요. 진짜 예쁨. 아, 너무 예쁨. 있어, 있어? 아, 오늘 하실 분들 많으면 커스텀 하면 재밌겠다. 안 보여, 안 보여. 예, 보여줄게, 보여줄게. 봐봐. 여기서 추면 되나?
리그레스치님 어서오세요.
아, 안 보여, 잘. 아, 이거 잘 안 보여. 내부라 안 보여. 아, 어디 갔어? 내 뚝배기 어디 갔냐? 나 여기서 봤구나. <laughs> 바보. 이 개월 남았어요. 이 개월 후에는 많이 놀아요. 감 빨리 잡아서. 저거 사람임? 육 번. 아, 닉 언급 안 하고 이렇게 팀 번호로 얘기하면 되겠네. 어? 저건 보신데?
땅 소리 내는데.
카구팔. 와, 진짜 스나든 봇은 와, 무서워, 무서워.
케이에이치더블유일이공이케이아이엠님 어서오세요.
어, 우리 윗집으로 갈게요.
네.
차 가지고 와야지, 차. 차 가지고 와야 돼, 차. 먼저 가세요, 가세요. 내가 갖고 갈게, 초롱님이랑. 와, 우리 여기 먹으면 되겠구나. 아니, 좀 나중에 와, 나중에, 초롱. 집에 있어. 여기 집에서 보일 거야, 아마 위치가.
네.
저거 사람 소리거든?
아, 보이나 보자. 안 보이면 저기 밑에 내려가서 자리 잡고 있고. 뭐야? 스나. 차소리, 차소리! 아, 제발 오지마. 오지마. 쟤네 여기로 붙인다. 저리 가, 제발. 봇 최대한 많이 잡아야 돼. 봇도 순위 안에 들어서. 차소리 하나 더. 붙이는 소리 아니야?
잘 안 들려요.
붙이는 소리야. 여기, 여기, 이쪽, 이쪽. 일 번 핀 방향.
간, 보는 중.
이쪽, 이쪽 집. 아, 붙였다. 아, 나 연막.
그래서
와, 누우면 안 되는데, 이거. 어디, 어디.
너무 조심.
여기 내 앞에, 내 바로 앞에. 이거 붙어서 밀까요? 얘 하나인 것 같은데? 기절. 마무리.
아, 앞에
기절. 또 온다, 또 온다. 숨어야 돼, 숨어야 돼. 브링크님 숨어, 숨어.
뒤에, 뒤에 쐈어요. 삼 번 핑이 쐈어요.
에이, 숨어야 돼.
붙는다.
하나 살았나 본데, 세동인가 본데?
살리는 중.
가야 되네요.
이거 차 타고 가자. 차 한 대 더 있죠, 집에?
네, 여기 핑 찍었는 그
가야 돼요. 삼, 아직, 아직 조금만 더 있자. 지금 삼십오 초니까.
여기 있어요.
또 어디요?
담벼락, 담벼락 쪽. 핑. 아, 핑이 안 찍혀요.
어디 있다고? 사람이?
아니 아니 차야 차야.
아니, 아니, 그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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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여기, 여기, 여기 핑.
구상 먹으면 안 돼요. 타타타타. 여기 있을 거거든, 얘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아니면 여기서,
예대거프리님 어서오세요.
아니, 아, 아, 지금 장난칠 때가 아니잖아?
아, 차, 차, 아,
초롱님 왼쪽 이쪽에. 이 번 핑. 초롱님 이 번 핑 뒤에.
아,
어, 안 보여요? 안 돼요?
아, 기절.
왜 보시에요?
하나 더! 쏴줘야 돼! 쏴줘야 돼요!
쪽.
뭐예요?
걔 기절 아니에요?
저 갈게요, 저.
여기 있거든, 여기? 여기, 여기 있거든, 여기? 여기 붙이면 될 듯, 초롱.
네.
일 번 핑으로 붙이면 될 듯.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거 핑이 안 찍혀. 여기. 일 번 핑. 수류탄 있어요? 가지 말고. 야!
나이스.
이건 춤춰야겠지? 미션 한 번에 깼죠.
나가버렸는데? <laughs>
냥냥냥냥냥냥냥냥. 내가 몇 살 캐리했다.